주심은 오십칠 항, 오십팔 항, 오십팔 다시 일 항 관련입니다. 증인 십이월 이일 저녁 무렵에 지인 연모 씨와 통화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V하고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여러 가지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비선으로 라고 말하셨고, 이제는 비선도 아니고 정식 라인으로 되신 것 같은데 라는 지인 연모 씨의 말에 증인께서 그렇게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라고 답도 했습니다. 그런데 군사법원에서는 증인이 대통령을 만나거나 지시 지침을 받은 사실도 없다 이렇게 증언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증인은 연모 씨한테 V를 비선으로 돕고 있다고 말했던 것은 거짓말을 하신 건가요?
그 전혀 관계없는 소리고 연모 씨한테 그냥 좀 의시되고 뻑인이라고 한 소리고, 그 거기 내용을 잘 보시면 장관님을 돕는 것이 부위를 돕는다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제 기억에는
그때 이야기 나누셨던 거는 연모 씨 사위가 승진이사 된 것에 대한 감사 인사를 증인한테 하-, 했던 상황 아닙니까?
뭐 그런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왜 V를 도-, 비선으로 돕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의시되셨습니까?
제가 부위를 직접적으로 뵙고 도운 것이 아니고 장관님을 도우는 것이 결국은 국방부 장관이시니까 대통령님을 도우시, 돕는 것이다라는 취지로 아마 좀 의시되고 뻑인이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어, 그 부분은 좀 그 사실과 좀 보다 과장되게 얘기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심은 오항 관련입니다. 증인은 김용현 전 장관으로부터 십이월 이일 문상호가 장관 보고를 마치고 나오면서 작은 목소리로 잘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내용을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그 부분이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그것은 제가 여기서 증언하지 사항이 아니고 제 법정에서 증언을 하든지 뭐 진술하든지 하겠습니다.
그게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문상호 사령관은 지난 기일 이, 사, 이 법정 증언 과정에서 김용현 전 장관에게 자신은 그런 말을 한 사실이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아닙니까?
장관님께서 그날 십이월 이일 날 밤에 문사령관이 보고를 왔는데 음, 옆에 본부장이 정보본부장이 배석을 했는데 하시면서 어, 정보본부장이 뭐 저쪽 쳐다보고 있을 땐가 아주 해서 뭐 살짝 한마디 한 게 있습니다. 살짝. 길지 않아요. 그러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어, 저도 아, 그때는 별 생각 없이 그렇습니까? 하고 이제 잊어버렸었는데 어, 그 부분이 문사령관의 차후 행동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대통령님 요 사건에서는 별 관계가 없기 때문에 제가 증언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셨던 건 언제쯤인가요?
뭔 얘기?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증인이 그 이야기를 들었던 시점이 언제냐고 묻는 겁니다.
아, 시점?
예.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반대신문 십 항 관련입니다. 증인은 김용현 전 장관으로부터 대량 탈북 대비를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하셨고 그 시기가 북한 고위 외교관이 망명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을 때라고 증언하셨습니다. 그 북한 외교관이 망명했다는 시기가 이천이십사 년이 맞습니까?
이십사 년 사일칠 저희 법정에서도 그때 이하상 변호사가 한번 뭔가 자료를 제시했던 것 같은데 해외 쿠바인가 어딘가 뭐 나라 외교관, 북한 외교관 망명 신청해서 국정원에서 조사한다고 했나 뭐 그런 정확한 날짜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간 그런 유사한 내용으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증인 말씀이 사실이라고 해도 대량 탈북 대비를 해야 하는데 국방부 장관이 민간인인 증인을 통해서 정보사령부에 지시를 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거는 저 이미 저 재판에서 변론 과정, 변호인의 그 질문 과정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고 검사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영역과 국방부 장관이 생각하는 영역은 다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다릅니까? 국방부 장관이 공적인 일을 함에 있어서 군부대를 움직이는데 민간인을 통해서 움직일 일이 뭐가 있습니까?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증인의 군사법원 증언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에도 정모 대령에게 니퍼, 펜치 같은 물건을 준비시킨 이유가 대량 탈북 대비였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그때도 김용현 전 장관과 대량 탈북 대비를 하고 계셨다는 말씀이십니까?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반대신문 오십삼, 오십삼 다시 일 항 관련입니다. 증인의 군사법원 증언을 두고 보더라도 증인이 김모 대령에게 십이월 삼일 증인의 집으로 차 한 대를 보내달라고 했던 것은 사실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증인께서는 증인도 운행하고 다니시는 차량이 있지 않습니까? 굳이 김모 대령에게 차를 보내달라고 한 이유가 뭡니까?
그건 검사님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그 땡땡 여단은 아무 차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구삼의 방정환 장군도
방정환도 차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 짐이 트렁크에 있어서 밖에 있어서 내 짐을 그 대령방에 갖다 놨다는 것을 두 대령이 몰랐던 겁니다. 제 지, 차가 못 들어가서 걸어 들어갔어요.
구삼, 예.
차는 밖에다 놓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진술했지 않습니까?
구삼의 방정환 장군도 에이 여단에서 정모 대령의 안내를 받아서 여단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잖아요.
예, 맞습니다.
걸어서 차를 못 가지고. 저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사령관하는 사람인데 거기 차 가지고 못 들어간다는 거 다 알고 있는데
안에까지는 못 들어가더라도 앞에까지는 와서 안내를 받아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까? 증인이 부대 안으로 들어간다는 사실이 외부로 알려질까봐 차를 보내달라고 하신 건가요, 혹시?
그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그 물어보시는 취지가 왜 부대차를 불렀냐 이거죠.
맞습니다.
예, 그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증인이 실제로는 제이수사단 수사단장을 하려고 했던 것이 맞으니까 증인이 수사단장에 걸맞는 대접을 해달라 이렇게 요구했던 건 아닙니까?
그런 진술이 있나요?
물어보는 겁니다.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